레인보우 시리즈 사상 최강의 빌런 DEIMOS. 에메랄드 평원에서 DEIMOS를 체포한 레인보우는 그의 정체가 밝혀지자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동안 레인보우를 집요하게 공격해왔던 테러리스트가 실은 레인보우의 창설 멤버이자 최정예 대원이었던 제랄드 모리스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DEIMOS가 레인보우에 가한 공격들은 하나같이 깊은 증오와 적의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KERES 군단으로 밝혀진 군사 조직을 이끌며 레인보우와 관계된 인물들을 거리낌 없이 살해 혹은 납치했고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 인명을 살상하는 행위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KERES 군단은 DEIMOS의 지시에 따라 대량 살상 무기로 악용될 수 있는 공포가스를 불법적으로 실험했을 뿐 아니라 그 밖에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여러 치명적인 무기들을 개발 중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DEIMOS의 폭주는 제로를 비롯한 여러 레인보우 대원들에 의해 가까스로 저지됐습니다. 생포당한 DEIMOS는 즉각 레인보우 시설에 구금됐지만 KERES 군단은 여전히 레인보우를 겨냥한 광범위한 공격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의 설득과 회유에도 불구하고 DEIMOS는 여전히 케레스의 공격 계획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의 목적이 무엇인지 밝히기를 거부하는 중입니다. 대체 DEIMOS는 왜 레인보우를 배신했던 걸까요? DEIMOS가 이토록 레인보우를 증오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KERES 군단의 최종 목적은 대체 무엇일까요? 이번 유비클라쓰에서는 DEIMOS의 시점에서 바라본 레인보우 식스 시즈의 스토리를 한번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DEIMOS로 밝혀진 전직 레인보우 대원 제럴드 모리스. 그는 앨라배마 버밍엄 출신으로 에이티에프와 특수부대에서 오랫동안 복무해왔습니다. 실전에서 뛰어난 활약을 세워온 모리스는 다국적 대테러 특수부대 레인보우의 우선 영입 대상으로 점찍힙니다. 폭발물 전문가로 팀에 합류한 그는 초창기 레인보우에서 중추적인 대원으로 활약하죠. 남미, 동유럽 등지에서 레인보우의 여러 극비 작전들을 수행했으며 다수의 거물급 테러리스트들을 소탕하는 등 초기 레인보우의 성공에 매우 큰 공헌을 했습니다. 모리스에게 레인보우란 자부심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레인보우에서 쌓은 성공적인 경력에 금이 가는 일이 벌어집니다. 정부의 개입으로 작전이 제한되자 모리스가 참지 못하고 공개적으로 불만을 드러냈던 겁니다. 그 결과 모리스는 지휘관 자리에서 강등당하는 처분을 받게 됩니다. 어쩌면 이때부터 모리스의 마음속 깊은 곳에 레인보우에 대한 의심이 싹트기 시작했는지도 모릅니다. 이천십이 년 모리스는 동유럽의 어느 독립국가에서 발생한 폭탄 테러 현장에 투입됩니다. 당시 모리스와 함께 대테러 작전에 투입된 대원들은 다니엘 보가트와 쿠레 갈라노스였습니다. 테러 현장을 급습한 모리스와 보가트는 무장한 조직원들을 전원 무력화한 뒤 상부의 명령대로 폭탄 테러 기술자를 생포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제 모리스가 현장에 설치된 원격 제어 폭탄을 안전하게 해체하기만 하면 됐죠. 그렇지만 테러범의 장비를 살펴본 모리스는 무언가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삼 년 전 체코 브라티슬라바에서 벌어졌던 유치원 폭탄 테러 사건과 지금의 테러 현장이 너무나도 유사했던 겁니다. 동일한 장비, 동일한 수법, 동일한 타겟. 모리스는 보가트에게 우리가 쫓고 있던 테러범은 거대한 정치 세력들이 갖고 노는 체스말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테러에 관여했던 주범들은 결국 협상의 대가로 풀려날 것이고 그동안 흘린 많은 피가 모두 무의미해질 거라 덧붙이면서 말이죠. 모리스는 상부의 명령을 이행하길 그리고 레인보우를 배신합니다.
Throw your career away!
Rainbow doesn't matter. This, you and I, it doesn't matter. I'm fighting for something greater now. Shame I can't take you with me.
자신은 더 위대한 무언가를 위해 싸운다고 말한 제럴드 모리스. 그는 동료 대원 보가트를 살해한 뒤 현장을 이탈합니다. 시간이 지나자 모리스가 방치해둔 폭탄이 그대로 작동하죠. 급하게 팀원들이 있는 곳으로 향하던 갈라노스는 폭발에 휘말려 심각한 부상을 입고 맙니다. 작전은 실패했습니다. 레인보우는 모리스와 보가트가 작전 중 전사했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갈라노스는 모리스의 장례식에 방문해 유족들을 위로하고 오랫동안 함께해온 동료의 죽음을 애도하죠. 모리스가 사실 레인보우를 배신한 상태라는 건 상상도 하지 못한 채 말입니다. 그날 이후 모리스는 신분을 철저히 숨긴 채 DEIMOS라는 이름으로 암약합니다. 레인보우를 완전히 파멸시키는 일은 그가 꾸미는 거대한 계획의 일부이기도 했죠. 첫 배신으로부터 수년 뒤 마침내 DEIMOS가 공격을 개시합니다. 그는 먼저 나이트 헤이븐의 군수품을 탈취하여 암살자들에게 제공한 뒤 레인보우의 핵심 관계자 마사유키 야하타를 공격하도록 사주합니다. 암살 현장에서 큐씨알의 장비가 발견되자 레인보우는 사건의 배후로 나이트 헤이븐을 강하게 의심하죠. 결국 두 조직은 내분에 가까운 충돌을 빚게 됩니다. 레인보우는 뒤늦게 암살 사건의 배후가 나이트 헤이븐이 아니라는 걸 깨닫지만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린 뒤였습니다.
Let's finish this.
Ash. Run!
대원들이 혼란에 빠진 사이 DEIMOS는 레인보우 식스의 집무실로 침투해 총지휘관 해리와 대면합니다. DEIMOS가 처음으로 레인보우에게 자신의 존재를 드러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지금의 레인보우가 서커스단이나 다름없다며 곧 몰락이 머지않았다고 경고합니다. 그러곤 망설임 없이 해리를 살해하죠. 비로소 DEIMOS가 이 모든 사건의 배후임을 눈치챈 레인보우 대원들. 그들은 DEIMOS를 생포하기 위한 작전을 개시하지만 DEIMOS는 아랑곳하지 않고 레인보우의 추격을 뿌리칩니다. DEIMOS의 지휘 아래 KERES 군단은 레인보우 관계자를 납치한 뒤 레인보우 대원들의 훈련 일정에 관한 정보를 캐냅니다. 그 정보를 토대로 대한민국 서울 목멱타워에서 레펠 훈련 중이던 레인보우를 기습하죠.
이 공격으로 인해 다수의 대원들이 목숨을 잃고 맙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벌어진 대규모 테러 공격은 당시 예비 병력이었던 람과 전문대원 비질에 의해 가까스로 제압됩니다. 레인보우는 반격을 준비합니다. 이들은 서울에 추락한 KERES 군단의 헬기에서 비행 기록 장치와 음성 기록 장치를 확보합니다. 솔리스는 공격 헬기의 블랙박스를 분석해 포르투갈에 위치한 DEIMOS의 소굴을 역으로 추적해내죠. 포르투갈 해안 깊숙한 곳에 숨겨진 소굴에는 그동안 DEIMOS가 진행해온 거대한 계획의 흔적이 남아있었습니다. 불법적인 개조를 거친 각종 위험물질들과 무기 실험실, 상당한 병력을 수용할 수 있는 관리시설 등 고도로 훈련받은 인력이 DEIMOS의 지휘 아래 움직이는 중이었죠. 소굴에서 발견된 한 연구원의 음성 기록에 따르면 KERES 군단은 공포가스 외에도 더 많은 군사 무기들을 보유하거나 개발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기록을 남긴 인물은 우리의 최신 연구가 도입될 경우 모든 전쟁의 흐름뿐만 아니라 역사마저 뒤바꿔 놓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Battlefield implications of our latest research could shift the tides of any war. If all continues to plan, we won't just be in chemistry textbooks, we'll be in history books.
레인보우 대원들은 KERES 군단과 DEIMOS의 다음 공격 목표를 특정해냅니다. 그들은 레인보우의 관리위원회가 자리한 에메랄드 평원으로 향하는 중이었죠. 레인보우는 브이아이피를 보호하기 위해 다급히 방어 진지를 구축하고 근접 전투에 대비합니다. 격렬한 교전 끝에 레인보우 대원들은 KERES 조직원들을 제압하지만 뒤이어 나타난 DEIMOS에게 밀리며 큰 위기에 처하고 맙니다. DEIMOS는 무려 제로를 상대로 대인 격투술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Samuel Fisher. Say hi to Hereford.
Ta gueule, connard.
제로의 분투 그리고 룩의 백업 덕분에 레인보우는 가까스로 DEIMOS를 생포합니다. 해리퍼드 기지로 DEIMOS를 압송한 레인보우. 그들은 어떻게든 DEIMOS의 입을 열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대체 그가 어떤 계획을 꾸미고 있는 것인지, KERES 군단의 다음 공격 목표가 무엇인지 알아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DEIMOS는 레인보우에게 결정적인 정보를 제공하길 거부합니다. 과거 DEIMOS의 동료였던 갈라노스까지 나서봤지만 소용이 없었죠. 갈라노스는 DEIMOS에게 넌 이 싸움에서 질 수밖에 없다고 쏘아붙입니다. 과거 자신이 믿었던 제럴드에 비하면 넌 그의 절반도 따라가지 못한다면서 말입니다. 그러자 DEIMOS는 내일이 오면 모든 걸 알 수 있을 거라고 무덤덤하게 대꾸합니다. 레인보우 시리즈 사상 최초로 식스를 살해한 역대 최강의 빌런 DEIMOS. 과연 레인보우는 KERES 군단과 DEIMOS의 계획을 완전히 저지할 수 있을까요? 다가오는 이어 텐 스토리에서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유비클라쓰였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